그걸 언제 다 세냐? 그냥 뚝뚝 뜯어서 그냥 넣어라. 그냥.
양이.
공평해야죠. 모야모야 패밀리.
악어 이빨 된 건데.
아, 그래요? 모기 잡는 줄 알았어요? 모야모야 패밀리 집은 저층이라서 모기가 들어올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. 하지만 더워서 문을 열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모기는 못 들어와요.
유나가 아까요, 모기 잡았는데.
모기 있었어?
응.
진짜?
응.
헉?
모기인지 모르겠어. 되게 갈색깔이었어.
여러분은 벌레를 무서워하시나요? 유나와 모야는 벌레를 손으로 탁탁 잘 잡는답니다.
아닌데, 나 지렁이 엄청 싫어.
모야는 벌레 먹었.
아, 모야는 벌레도 먹을 거 먹었어요? 세상 진지합니다.
<laughs> 됐니?
공부할 때도 그 상태로, 그런 자세로 공부를 해주시면 엄마가 매우 기쁠 것 같아. 하진 않아요?
미안해요.
미안한 줄 알면 다행이에요.
모야 건 접어.
좀 팍팍 줘라. 세상이 뭐냐?
모야 거 마음대로 접을래요.
5장.
아,
10장. 100장이잖아. 충분해. 까만 너구리는 좀 적었어.
빰빰빰빰빰 빰빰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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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려주세요.
양이 워터멜론이 더 많은 것 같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왜 그래요? 저기서 벌써 찍고 있어요. 이 아까운 걸. 더 이상은 만지지 마세요. 그걸 언제 다 세냐?
빰빰.
그냥 뚝뚝 뜯어서 그냥 넣어라. 그냥.
양이.
공평해야죠.
유나도 규칙을 잘 지키고 언제나 공평한 마음이 없어요.
아, 몰라. 아, 10장이었어, 아마도.
아, 10장은 너무 조금이다.
아니, 50장 주라고?
50장은 아닌데.
인스를 갖고 노는 방법이에요. 소세지 한 개 사려다가 아빠가 슬프니까 5개, 계란 1개, 롤리팝 4개, 스케치북 3권, 그다음에 또 뭐 사과.
이거 1만 원.
그 다음에 이게 다 얼마, 고양이 밥까지. 얼마라고요?